안녕하세요. 김세웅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불공정 피해 상담센터와 함께하는 소상공인 불공정 피해 사례 유형별 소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일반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소상공인들의 든든한 파트너 불공정행위 대응 전문가 민수지 변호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수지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변호사님, 이번 시간에는 일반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 알아보려는데요. 비단 가맹사업이나 대규모 유통업 뭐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사업자 간 거래에서도 공정한 거래는 지켜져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출판이나 도소매와 같은 거래 관계에서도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줄여서 공정거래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중 대표적인 불공정거래 행위 유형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거래 거절 행위입니다.
음.
말 그대로 거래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인데, 단순히 개인적인 사정으로 거래를 끊는 경우와는 다르게 경쟁을 제한하거나 상대방을 부당하게 배제하기 위해 거래를 중단하는 경우는 법 위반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공정거래법 말 그대로 독점을 규제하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 건강한 시장 질서를 형성하기 위한 법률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가 경쟁을 제한하는 등의 그런 부당한 거래 중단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특히나 계속적인 거래 관계에 있는 상대방과의 거래를 일방적으로 중단하거나 거래 조건을 불리하게 제한하는 행위는 기타의 거래 거절에 해당해서 부당행위로 보게 됩니다. 쉽게 말해 갑이 을과 오랫동안 거래를 해오다가 을이 다른 회사의 제품도 함께 판매한다는 이유로 거래를 끊어버린다면 어, 이는 단순한 거래의 자유로 보지 않고 경쟁 질서를 해치는 불공정행위로 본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러면 거래 거절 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에서는 세 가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첫째로 계속적 거래 관계가 있었는지, 둘째로 실제로 거래를 중단하거나 물품 공급을 제한하는 그런 행위가 있었는지, 셋째로 그 거래 거절이 경쟁을 제한할 만큼 부당했는지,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서 부당성을 판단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어, 학습 참고서를 유통하고 출판하는 A회사 사례가 있었는데요. 시장 점유율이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유력 사업자였습니다. A회사는 거래 상대방인 전문 서점들에게 경쟁사의 인터넷 학습 자료를 함께 판매하지 말아라 라는 요구를 하였고, 이에 따르지 않으면 참고서 공급을 중단하겠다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실제로 B 서점에 대해서는 이천오 년 칠월 육일부터 십일일까지 공급을 중단을 했고, C 서점에 대해서는 이천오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공급을 중단을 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결국 B 서점은 경쟁사와 제휴한 웹사이트를 폐쇄하였고, C 서점 역시 기출문제집 판매를 중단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어, 계속적 거래 관계에서 부당한 압력 행사라고 느껴지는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해야 될 상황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진행됐어요?
네.
예, 서점들은 A 회사의 행위를 불공정 행위로 보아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했고, 공정거래위원회는 A 회사가 거래 거절을 압박수단으로 사용해서 경쟁사의 활동을 제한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어, 첫 번째, 서점들이 방송대 참고서 판매 없이는 사실상 영업이 곤란한 점, 두 번째, A 회사의 점유율이 높아서 대체 거래선을 찾기가 어려운 점, 세 번째, 거래 거절로 실제 경쟁이 위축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A 회사의 행위가 공정거래법 제사십오조 일 항 일 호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음.
이에 따라 A 회사는 향후에 유사한 행위를 다시 하지 말라라는 시정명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계속적 거래관계에서 갑의 지위에 있는 자가 부당한 거래 거절 또는 거래 중단을 통보하는 행위는 법에 따라 규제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일반 불공정행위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또 다른 대표적인 행위 유형으로는 차별적 취급 행위가 있습니다. 일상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같은 거래 상대방인데 누구는 잘 챙겨주고 누구는 소외를 시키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특정 집단에는 혜택을 주면서 다른 집단에는 의도적으로 불리한 조건을 주거나 아예 배제하는 식의 불공정 행위를 의미합니다. 다만 서비스 조건이나 상품 조건이 조금 다른 정도가 아니라 현저하게 불리한 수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차별이 부당해야 합니다. 예컨대 사업자의 지위를 이용해서 가맹점 전환을 강요하거나 경쟁에서 불리한 위치에 몰아넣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사실은 이 차별적 취급은 저도 참 많이 상담을 했던 사례인데요. 특정 업체와 친족 관계에 있다거나 뭐 이런 등의 이유로 다른 거래업체에 비해서 우대하는 경우, 또는 특정 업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차별을 하는 경우, 몇몇 업체들에게만 영업에 유리한 지원을 하는 경우, 다양하게 나타나는 불공정 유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고객이 이용하는 운동시설에서 신제품을 이용할 수 있다면 이제 구제품을 사용하는 매장보다 당연히 매출이 오르게 되겠죠. 그런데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보유하던 회사가 신제품을 개발해서 가맹점에만 공급하고 가맹점이 아닌 지점에는 구형 모델만 공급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가맹점이 아닌 지점들에서도 비용을 지불할 테니 신제품을 공급해달라라는 요청이 다수 있었지만 회사는 거부했습니다. 신제품은 성능이 우월해서 고객의 선호가 집중됐고요. 가맹점은 신제품 도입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비가맹점은 고객 감소 그리고 매출 하락의 위험을 겪게 됐습니다.
어, 이 경우는 사실 본사가 일반 지점들을 가맹점으로 전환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의도적인 차별 취급을 한 사례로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회사의 이러한 행위를 공정거래법상 거래조건 차별행위로 판단을 했습니다.
사업자가 지배적인 위치를 이용해서 신제품이나 핵심 서비스 공급을 특정 집단에만 제공하고 다른 집단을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이러한 경우는 명백히 불공정 거래 행위로 보게 됩니다. 특히 대체 거래선이 사실상 없는 상황에서 이루어진 차별은 상대방의 영업 자체를 위태롭게 해서 경쟁을 제한하기 때문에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를 단순한 영업정책이 아니라 시장 지배적 남용행위에 가까운 부당한 차별로 본 것입니다.
그렇군요. 최근에는 이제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차별행위가 사실 자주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경우에는 사업자가 특정 판매 업체를 검색 결과 상위에 노출시키거나 할인 쿠폰 제공, 배송비 지원을 제공하면서 다른 판매 업체에는 동일한 조건을 배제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행위들도 차별 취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플랫폼의 지위가 강력해서 입점 업체가 다른 채널로 대체하기 어렵다면 이는 사실상 사업 활동을 제한하는 행위라고 평가가 됩니다.
네. 저럼 다양한 불공정행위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맨 앞에 우리가 거래 거절 행위에 대해서 변호사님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거래 거절뿐만 아니라 부당하게 거래를 강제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보았던 거래 거절이 상대방과의 거래 자체를 부당하게 끊어버리는 것을 의미한다면 거래 강제는 그 반대편에 위치합니다. 즉, 자기와의 거래를 반드시 하도록 강제하거나 경쟁자의 고객을 빼앗아 오는 방식으로 억지로 끌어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일상적으로 표현하면 싫다고 해도 억지로 우리 물건 사라, 남이랑 거래하지 말고 나랑만 해라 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겉으로는 영업 전략이나 마케팅 활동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공정거래법은 상대방이 자유롭게 거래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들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네. 거래 거절 행위와 마찬가지로 사업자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거래 조건을 불리하게 설정하거나 불이익을 예고하면서 강제로 거래를 유도하는 경우에는 불공정 거래로 평가될 수 있겠는데 관련 사례를 하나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때 중요한 건 단순히 판촉이나 영업 독려가 아니라 상대방이 사실상 거부할 수 없는 압박을 받아야 한다는 점이고요.
음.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교재 시장 점유율을 한 사십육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 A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총판 대부분이 매출의 상당 부분을 이곳의 교재에 의존하고 있었고 대체 거래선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A는 총판을 매년 평가하면서 계약 갱신 여부 결정의 권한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음.
총판은 수능과 직접 연관되지 않은 이른바 비연계 교재 판매 실적이 낮으면 계약 해지 등의 불이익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삼 년 네 개의 총판, 이천십사 년 세 개의 총판이 이러한 사유로 계약이 종료가 되었고요.
음.
총판들은 팔리지 않아도 비연계 교재를 떠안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진술을 하였고, 결과적으로 총판들은 A의 요구에 따라서 자율적인 선택권이 없이 비연계 교재를 강제로 구매하여 판매하였던 상황이었습니다.
수능과 연계되어 있는 그런 교재에 비해서 잘 팔릴 수가 없는 게 비연계 교재일 텐데 그 판매 실적을 억지로, 어, 판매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실적이 낮으면 계약을 해지까지 하고 나섰다니 이건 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사건은 거래 거절의 반대편에서 억지로 끌어들이는 방식의 불공정 거래가 어떠한 모습인지 잘 보여줍니다. 사업자가 시장에서 지배적인 위치에 있다 보니까 총판은 사실상 선택의 자유가 없었고 필요가 없는 교재조차 떠안아야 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단순한 판매 독려와는 다르게 계약 갱신이라는 불이익을 매개로 한 압박은 정상적인 영업활동의 범위를 벗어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요컨대 거래 상대방이 거래하지 않을 자유를 보장받지 못한다면 이는 공정한 경쟁 질서를 훼손하는 거래 강제 행위가 됩니다. 그 결과 A에게는 시정명령과 과징금 일억 일천만 원이 부과되었습니다.
아, 예. 이러한 거래 강제 행위는 출판업이 아니더라도 사실 다양한 업종에서 문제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네. 예를 들어 전자제품 제조업자가 자사 대리점에서 신제품을 공급받으려면 재고가 남아도 구형 제품을 함께 구매해야 한다라고 강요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이처럼 거래상 우위에 있는 사업자가 필요 없는 제품까지 억지로 떠넘기면 대리점은 재무적인 부담을 지고 소비자는 결국 구형 제품을 강매당하는 결과가 생깁니다.
음.
소위 끼워 팔기 역시 대표적인 거래 강제 유형입니다. 이는 핵심 제품을 공급하면서 전혀 별개인 다른 제품까지 반드시 함께 구매하도록 조건을 붙이는 경우입니다. 예컨대 소프트웨어 회사가 운영체제를 팔면서 특정 프로그램을 반드시 함께 설치하도록 강제한다면 이는 경쟁 제품의 진입을 차단하고 소비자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거래 강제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일반 불공정거래 행위 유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우리 잠시 이야기했던 온라인 플랫폼 업종이 최근에 특히 많은 쟁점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자리하면서 소상공인들 역시 이러한 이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최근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오프라인 매장에 직접 가기보다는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숙박 예약을 할 때는 숙박 예약 앱을 사용하고요. 음식 주문을 할 때는 배달 어플을, 생필품을 살 때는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플랫폼이 소비자들의 접근 경로를 사실상 장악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상공인분들은 플랫폼을 통하지 않고서는 소비자에게 접근 자체가 어려운 그런 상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플랫폼 사업자들의 우월적 지위라는 게 더욱 심해지는 게 아닌가, 이런 게 우려되거든요.
정확히 그 지점에서 플랫폼 사업자가 이점 업체에 대해 우월한 지위를 가지게 되고 그 지위를 이용해서 일방적으로 불리한 조건을 강요할 위험이 크다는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법은 바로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자기의 거래상 지위를 부당하게 이용하여 상대방과 거래하는 행위를 불공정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플랫폼이 조건을 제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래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협상할 실질적인 선택권이 없는 상태에서 불이익을 강요한다면 이는 곧 거래상 지위 남용에 해당하게 됩니다.
과거에 그런 전통적인 제조업, 도소매 관계 이런 뿐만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 시장 전반에도 공정거래법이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플랫폼 사업자가 거래 조건을 정하는 방식, 비용 전가 여부, 환급 규정 유무, 계약 변경 절차의 투명성 등이 모두 공정거래위원회의 심사 대상이 됩니다. 한 여행 플랫폼 사업자의 경우 입점 업체가 구매한 고급형 광고 상품에 리워드형 할인 쿠폰이 자동으로 포함되게끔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광고 상품 가격에 쿠폰 비용이 반영되어 사실상 입점 업체가 비용을 부담하게 되는 구조였습니다. 입점 업체의 의사와 무관하게 어, 미사용 잔여 쿠폰은 소멸 처리가 되었고요. 소멸된 쿠폰 비용은 환급이 되지 않아서 입점업체에게 일방적으로 불이익이 발생하던 사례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거래상 지위를 이용한 부당행위로 판단을 하고 시정명령 그리고 과징금 십억 원을 부과를 했습니다.
과징금 십억 원이면 상당히 중하게 처벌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거래상의 지위를 부당하게 이용한다 라는 이 성립 요건에 관련된 말이 다소 좀 추상적으로 들려요. 어, 이번 사건에서 공정위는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판단했을까요?
핵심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플랫폼이 광고나 쿠폰 정책을 입점업체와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설계했다는 것.
음.
두 번째, 그로 인해 쿠폰 비용이 자동으로 전가되어 입점업체가 원치 않아도 부담을 하게 됐다는 것. 세 번째, 게다가 사용하지 못한 쿠폰 비용조차 환급을 받을 수 없도록 설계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음.
즉, 입점업체 입장에서는 쿠폰을 활용할 수 있는 권한이나 비용 부담 방식에 대해서 사실상 어떠한 선택권도 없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처럼 거래 조건이 사업자 일방에 의해 정해지고 상대방이 실질적으로 거부할 수 없으며 그 결과 상대방이 불합리한 이용과 비용을 떠안게 되는 구조라면 이를 거래상 지위의 부당한 이용이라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플랫폼에 입점하는 소상공인의 입장에서 어떤 비용 부담 방식에 대해서 아무런 선택권도 없었다면 거래 조건이 일방적으로 정해지고 그에 따라서 불합리한 비용을 떠안게 되는 구조라면 거래상 지위의 부당한 이용이다 라고 보게 되는 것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판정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플랫폼 시장은 규모가 클수록 네트워크 효과 때문에 몇몇 대형 사업자에게 힘이 집중되기 마련이고 입점업체는 더더욱 대체 거래선을 찾기 어렵게 됩니다. 이처럼 규모에 따라 가속화될 수 있는 힘의 불균형 상태에서 플랫폼의 갑질도 더 이상 단순한 계약 문제로 치부되지 않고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엄격하게 규율된다는 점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배달 어플의 광고 수수료 체계, 온라인 쇼핑몰의 노출 순위 조정, 숙박 앱의 수수료 쿠폰 정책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이 사례가 참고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최근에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플랫폼 사업자와 소상공인들 간의 관계에서도 공정거래법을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길들이 많이 열려 있다라는 점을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일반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과 사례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내용적으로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런 법률적인 요건들에 대해서 추상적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 사례가 여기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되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판단들이 쉽지 않다 보니까 공정거래위원회 신고라든지 아니면 법원을 통한 구제라든지 이런 절차들을 쉽게 가져가기 어려운 소상공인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고민이 많으신 소상공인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불공정 피해 상담센터를 많이 이용해주세요. 어, 전화, 우편, 방문, 그리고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불공정 피해상담센터, 저희가 지금 자막으로 홈페이지와 유선전화번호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언제든 편하신 방법으로 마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상공인의 든든한 파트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불공정 피해상담센터와 함께하는 불공정 피해 사례와 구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신 민수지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